안녕하세요. 이집어때 송윤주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아파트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대중교통 이용과 상권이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우수한 명문 학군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총 두 개 동 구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타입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일 점 오 룸과요. 전용 이십일 평, 실사용 평수 이십칠 평 되는 타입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영상에서 안내가 어려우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전화를 주시기 바라겠고요. 실입주금은요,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신분당선 동천역을 도보 십 분 거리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판교역까지는 팔 분, 강남역까지는 이십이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해요. 초등학교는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버스 십 분 정도면 통학이 가능합니다. 대왕 판교로 금곡 아이씨가 일 킬로미터 정도에, 경부고속도로 판교 아이씨가 칠 킬로미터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 어떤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지금 전신경이 설치되어 있어서요. 외출 전에 스타일링 체크하시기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요. 바로 옆에 공용욕실이 있어서요. 외출 전 후로 이용하시기 편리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요. 가장 먼저 우측에는 주방이, 좌측에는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먼저 살펴볼게요. 먼저 소재를 살펴볼게요. 에스피씨 강마루를 사용을 했고요. 벽면과 천장은 전부 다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대리석을 포인트로 주셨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요, 층고를 높여서 지금 우물형 천장을 팠고요. 가운데는 메인 등이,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향은요, 남동향으로 되어 있어요. 창호 같은 경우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 창호를 사용을 했고요. 이쪽에다가 삼, 사인용짜리 소파 놓아두시고 반대쪽에 대형 티비 놓아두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주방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주방의 기본적인 구조는요, 이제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사 인용 식탁 놓아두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고요. 한샘 제품으로 해서 가스 삼 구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주방 가구가 전부 다 한샘 정품을 사용하셔서요. 에이에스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끝쪽에 사각 싱크볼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짜리 짜여져 있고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저를 따라오시면 이쪽도 전부 다 수납장으로 쫙 짜 주셨어요. 예쁜 소품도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로 뒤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자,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워시타워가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서 제공된다는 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 집의 안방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안방은요, 침실 공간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침실 공간 사이즈는요, 여유롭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방에도 큰 전창을 시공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레스룸을 살펴볼 건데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요, 이렇게 아일랜드장과 거울을 시공을 해주셨고요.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아담한 사이즈의 드레스룸이 나오는데요. 오픈 시스템장으로 짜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오시면요, 여기가 부부 욕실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일체형 비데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해 주셨어요. 그리고 선반과 거울장으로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나가서 이 집의 첫 번째 서브룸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서브룸인데요. 이 집의 장점은요, 서브룸들이 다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싱글 침대 하나 놓아두시고 책상 하나만 놓아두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세 칸, 그리고 끝에는 서랍장과 거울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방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여기 두 번째 다용도실이 있어요. 이 방에서 나가면 환기창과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의 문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서브룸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서브룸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서브룸 공간으로 와봤습니다. 여기도 자녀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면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는 방 모두 다 에어컨 설치 따로 필요가 없으시고요. 여기도 이제 반창이 환기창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공간인데요. 전실 옆쪽에 아까 공용욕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공용욕실은요, 이렇게 샤워 부스 처리되어 있어서요, 물튀김 방지 도움 받으실 수가 있고요. 세면대와 여기도 일체형 비데, 그리고 선반과 거울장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기준층 타입을 살펴봤고요. 일 점 오 룸 타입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신혼부부를 위한 일 점 오 룸 세대로 왔습니다. 가장 먼저 신발장은 이쪽에도 세 칸, 이쪽에도 세 칸, 총 여섯 칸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흑경으로 되어 있어서요. 외출 전 스타일링 체크하시기 좋겠습니다. 지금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 한번 들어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거실인데요. 전용 열여섯 평이다 보니까 침실방이 별도로 있고요. 욕실과 그리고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 소재부터 살펴볼게요. 바닥은 연한 우드톤의 강마루를 사용을 했고요. 벽면과 천장은 전부 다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쪽 아트 월 부분만 이렇게 포인트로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하셨고요. 여기 뒤쪽을 보시면 이 세대는 지금 현재 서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호를 사용을 하셨어요. 자, 모델하우스는요, 이렇게 기역자형 이제 소파를 놓고 이렇게 디피를 해놨는데요. 원하시는 소파 놓으시고요. 반대편에 대형 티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장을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수납 놓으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인데요. 주방의 기본적인 구조가 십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여기가 지금 아일랜드 식탁인데요. 어, legroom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어, 의자 네 개 놓으시고 성인 네 분이서 동시에 식사가 가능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냉장고가 냉동고랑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가운데 사각 싱크볼, 수전, 그리고 끝쪽으로 해서 지금 엘지 제품의 삼 구 인덕션과 후드, 이 아래쪽에 보시면 엘지 제품의 트롬 세탁기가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돼서 제공이 됩니다. 자, 끝쪽에 이 도어는요, 이제 보일러를 깔끔하게 이제 막아 놓은 거예요. 바로 주방 옆쪽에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공용 욕실은요, 기본적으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와 일체형 비데, 그리고 선반과 거울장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침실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여기가 일 점 오 룸 세대이기 때문에요. 거실과 이제 침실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king size bed 하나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무려 여섯 칸, 일곱 칸이나 시공을 해주셨어요. 위쪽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요, 또 별도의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아까 트롬 세탁기 제공된다고 말씀드렸고, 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제 대피하실 수 있는 공간, 문이 또 따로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일 점 오 룸 세대도 전부 다 실내 공간을 살펴봤고요. 저는 외부로 나가서 주차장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지하 주차장으로 와봤습니다. 주차장 컨디션은요, 뭐 말할 것도 없이 너-, 워낙 좋은데요. 뒤에 보시면 램프도 굉장히 광폭 사이즈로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방식으로 세대당 백 퍼센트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무인 택배 시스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뭐 계단 없이 바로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는 현관문이 이쪽에 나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 단지 내 광장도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네, 아파트 단지 내 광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차가 인입할 수 없는 곳이어서요. 반려견 있으신 분들이나 어린아이 키우시는 분들 킥보드 타면서 여기에서 여가활동 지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쁜 나무들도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천동 아파트 오늘의 주택 모든 곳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신 동천역 인근의 유일한 아파트 마음에 드셨다면 실제로 방문을 해주세요. 제가 투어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